완판이냐 불매냐라고 돼 있는데 무슨 얘기입니까?
네, 아동 성범죄자 조두순이 12월 오전에 좀 출소를 했습니다.
예.
당시에 조두순이 입은 패딩이 좀 블레임 룩으로 떠올랐는데 이 얘기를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
아, 블레임 룩이요?
네.
정확히 어떤 걸 말하는 거죠?
사실 저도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서 이소룡 룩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쉽게 말해서 옷입니다. 하지만 사회적 논란이 된 인물이 입어서 좀 화제가 된 옷이나 액세서리를 말합니다.
예.
조두순이 입은 한 브랜드의 패딩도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면서 좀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. 온라인에서는 저 패딩 앞으로 못 입을 듯 이런 부정적인 반응들이 많았고 해당 브랜드도 기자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서 이 브랜드 모자이크 처리를 정중하게 부탁했다고 합니다.
네, 완판이 될 수도 있고 아예 안 팔릴 수도 있다. 범죄자의 옷차림을 따라하는 심리는 사실 잘 이해가 되진 않는데요.
네.
과거에도 사실 이런 경우가 있었죠.
맞습니다. 지난 3월에 N번방 사건 기억하십니까?
네.
예, 주범이었던 조주빈이 포토라인에 설 때 한 브랜드의 로고가 크게 박힌 티셔츠를 좀 입었습니다. 당시 해당 브랜드도 언론에 로고를 좀 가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기도 했는데요. 또 지난 2016년에는 국정농단 의혹으로 검찰에 출석한 최서원 씨가 우리에게는 최순실이라는 이름으로 좀 익숙한데 취재진을 뚫고 검찰청사 안으로 들어가던 중에 신발 한 짝이 벗겨졌습니다. 그런데 그 신발이 프라다 명품이었던 것으로 발견이 돼서 화제가 됐는데요. 당시 보도에 따르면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판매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.
네, 사실 뭐 옷에 어디 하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만한 요인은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도 만약 사람들이 구매를 안 한다라고 한다면 브랜드를 노출한 언론에도 좀 잘못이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
그게 오히려 근데 브랜드의 호재가 되는 경우가 있다고요?
네, 실제 조주빈의 사례를 보면 그 티셔츠에 박혀있던 로고에 관련된 주가가 30% 가까이 급등한 것으로 좀 나타났습니다. 또 희대의 탈옥수로 불리는 신창원도 국내 블레임룩의 원조로 좀 꼽히는데요. 1999년 검거 당시에 입었던 니트가 굉장히 화려했는데 이게 이탈리아 브랜드 미소니의 모조품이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실제로 이 브랜드의 옷을 사려는 사람이 많아져서 판매 급증으로 이어졌고요. 로비스트 린다 킴이 썼던 에스카다 선글라스도 오랜 기간 스테디셀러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또 2007년에 학력 위조 파문을 일으켰던 신정아 씨도 에세이를 출간을 했는데 출판 간담회에 들고 나온 가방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다만 업계에서는 블레임룩으로 반짝 유명세를 치를 수는 있지만 브랜드 이미지를 훼손할 수 있고 또 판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.
네, 이지효 기자와 함께했습니다. 이 기자 잘 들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